됐어.
태리야, 여기 쪽쪽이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아, 그렇지. 여기 있지? 자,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 자, 찾아보세요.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 쪽쪽이 어디 있지? 여기 있네.
판 엎으려고 그런다, 홍태리.
여기 있네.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
오!
그렇지. 거기 있다. 자, 제 쪽쪽이 여기 있지? 봐봐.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
그건 아까 있던 거잖아.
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 잊어버렸어? 얘 여기 있다, 쪽쪽이. 짠! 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
오! 오!
<laughs> 태리야, 쪽쪽이 여기 있다.
잘했어요.
쪽쪽이 여기 있지? 어디 있을까요?
오!
<laughs> 뭐야? 어디 있을까요? 여기 있어? 여기야? 응, 여기야. 맞아. 또 해자. 여기 있다, 쪽쪽이. 테리. 쪽쪽이. 어디 있을까요? 오!
오!
두 번 돌린다, 이제. 야바위.
두 번 돌린다, 테리야.
테리야, 여기 쪽쪽이 여기 있어.
난이도가 높아졌다잉.
여기 있지? 한다, 한다, 한다. 여기 쪽쪽이 여기 있다. 여기 봐봐. 쪽쪽이.
물려주지도 않고.
쪽쪽이 어디 있을까요?
어?
<laughs> 오, 맞았어요. 여기 있어요. 세 번 돌려, 세 번. 쪽쪽이 야바위 세 번. 자, 한다.
이제 쪽쪽이 뭔지 알겠지?
세 번 돌렸습니다. 관심 없는데 이제.
응, 이제 지쳤어.
어디 있을까요?
오!
오! 여기 있어요.
야, 모르는 척하면서 다 먹네, 홍태리.